참고로 돈 한 푼 안 들이고 제 돈으로 샀습니다, 여러분. 이거 부시면 엄마한테 손해배상 청구할 거고요. 하, 뭐 거치대 스트립 보이지?
다리 치울래? <laughs>
자, 뭐
안정감 있니? 야, 좀 불안하다, 이거. 얘는 너무 커가지고.
너무 커서 불안하긴 한데 그래 넘어질 것 같지는 않은데 누가 툭 치지만 않으면 이렇게 해도, 이렇게 해도 뭐 넘어지지 않아.
그래? 헐. 쟤는 굉장히 안정감 있는데, 어, 조금 해서 그런지 여기 얘는 조금.
조금해서.
네, 안에 들어있던 박스 부시래기들을 어, 사이즈에 맞게 다 잘 잘라서 여기 중간중간에 채워넣었습니다. 이 거치대 그냥 원래 있던 모양대로 쓰기에는 약간 좀 약해서요. 휘청거려서 아, 이렇게 끼워 넣기 사이즈 잘 자르면 이렇게 끼워 넣기 방식으로, 원래 끼워 넣는 방식이 한옥이 가장 어, 지진이건 뭐건 강한 거 아시죠? 건축물에서. 네, <laughs> 끼워 넣기 방식으로 아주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. 안정감 있죠? 꼭 버리지 말고 거치대로 사용하세요. 굳이 돈 들일 필요 없어요.